힐레베르그는 잘 아시다시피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텐트 전문 메이커입니다. 국내에서 힐레베르그의 타프는 이십 엑스피가 인기가 많죠. 인터넷을 검색해봐도 십 엑스피에 대한 후기는 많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타프의 설치 방법보다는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을 위해 사용 후기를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천이 보들보들하지만 나름 두툼하네.
타프 어떠세요?
빨개.
<laughs>
다른 데가 아니라 완 주변이 다 초록색이라서 치면서 되게 색깔이 이쁘다는 느낌이 막.
네. 멀리서 보면 되게 이뻐요. 차를 살 때 차의 내장 인테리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바깥의 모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, 이 타프는 멀리서 보면은 이쁜데 안에 있으면 뭔가 좀 빨갛빨갛하고 그런 느낌이 있네요.
아, 이건 눈의 건강을 위해서일지도 몰라.
그래서
너무 초록색만 보면 시신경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빨간색도 보고 초록색도 보고. 이거 마치 조종사들이 빨간 마을을 하는 거랑 비슷한 효과지.
아.
파란 하늘만 보고 가다 보면 이게 안 보여. 저기 눈에 저기 하니까 파란 거 빨간 거 보고.
근거 없는.
아, 이거 정말이에요?
그렇다?
어, 그건 정말이라니까.
<laughs>